체란 기술들이 분명히 지금 매우 적절하게 사용 중이기 때문에 지금 샤오 입장 그리고 외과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복잡한 건데, 그러면서 벽으로 최대한 보내주고 살짝 남아요.
네. 오, 역가드예요. 오, 카운터. 자, 벽 가기 애매해요. 그래서 그래서 납두 냅두고 마무리 시켜주는 외과입니다.
그래서 뒤로 빠지고 양단파.
양단파 일 타만 한번 가봤어요.
그래서 이거 허버커킥 한번 노릴 수 있고요.
자, wall bound는 받고. 네, 상강 이후에 너무 좋은데요, Mulgold.
와, 이거 배주를 딱 한 번 썼는데 들어가고 또 보강 잡을 수 있어요.
자, 카운터. 아, 안 나, 안 돼, 안 나, 빠져요.
아, 이거 이거 운도 안 따라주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하지만 고케이는 이엑스 게이지 다음에 상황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기 한번 썼고.
이거 절대적으로 달려가서 이지 걸어야 돼요. 이지 걸 수 있나요?
오, 슬라이딩.
다시 한번. 이거 설마.
자, 미카발.
와, 오!
오, 잠깐만요. 아, 마지막 Mulgold 선수도 당황한 나머지 기상기 이 타를 눌러버렸어요.
그렇죠.
자, 이압체 노리고 싶거든요, 지금 Mulgold.
그렇죠. 뒤로 빠지고.
하지만 거기에서 우와, 봉황으로 낚았어요.
와, 이거 낚았어요. 이거 낚았어요. 그리고 Mulgold 선수 최대 위기거든요.
자, 콤보 심리전 이후에 하나, 두 번.
최대 위기.
자, 여기 아, 콤보 실수.
아!
실수가 이렇게 세트를 내주고 맙니다.
이런 식으로 데미지 축적시켜서 마지막 이지 걸거든요.
레이가 자세가 많기 때문에 패턴으로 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와! 그렇죠. 랑아! 그리고 와, 지금 가랑비에 옷 젖는 게 아니라 가랑비에 게임이 끝나게 생겼어요.
끝났어요. 일 라운드 먼저 가져오는 켈투 커터.
선발까지 나옵니다. 다시 한번 집커터. 근데 여기서 ULSAN 선수가 바이미 집커터 나락으로 깨.
자, 근데 이게 아, 예.
와!
자, 다른 캐릭이라면은 그 자신감 있게 이지선다를 걸었을 텐데 레이는 누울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여기 북신육이긴 하지만 바이미.
자, 자, 후속에 막아주는 ULSAN.
아!
자, 뒤로 빠집니다.
이 아직 많아요. 시간이 아직 많아요.
뒤로 빠집니다.
어퍼?
자, 운영해야 돼요, 켈투.
그렇죠. 뒤로 빠지면서 지금 오는 거 용성으로 견제해줄 수 있긴 한데 용성을 할까 말까 할까?
어, one low high kick.
어?
와우!
이거 이거 사실 실수였거든요.
왼발 이타. 자, 헛치고 이거 자, 중단.
강제이지? 다시 한번. 다시 이지?
세게 못 걸어요.
웨퍼. 용성으로 이지 거나요?
용성.
이지 가나요?
자, 삼단을 선택해야 됩니다.
아하! 그리고 켈 선수랑 반대로 얘기하면 운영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어허!
자, 어퍼 치는 거 더블 어퍼로.
그 다음에 나락을 계속 유지가 궁금한 건데 아니면 일양말도 있긴 해요. 사실 여기서
자, 반은 때렸어요. 반은 때렸고 뻥발 위험했는데 delay catch 못했어요.
어? 이거 이거 띄우는 기술도 못했어요.
맞습니다. 자, 상단의 피로 피해주고.
근데 여기서 지금 후속대 쓸만한데 막힌다는 거예요. 오늘 후속대 두 번 썼는데 다 막혔거든요.
네, 후소태 쓰기 좀 힘들어요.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하지만 안 띄우고 데미지가 잠깐만요.
와, 뒤로 빠지고 마무리가 마무리됩니다.
이거 끝날 수도 있어요. 선풍감! 와,
와, 너무 좋았네요. 뒤지니까 커터도 못 쓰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벽에 몰다가 오히려 말린 느낌인데 ULSAN 선수 입장에서 세 번, 네 번을 안 돼요.
네, 하단, 하단 막아라, 막아라. 자, 공차폰 하단, 하단, 하단.
ULSAN 선수 이 다섯 번 계속 여섯 번 또 한 번 계속.
와, 마지막에 용성.
와! 어, 다시 에너지 채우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예, 예, 또 채워, 또 채워요.
아, 지금 고민이 시작됐어요.
자, 예, 노함에 많이거든요, 여기.
그렇죠. 지금 또 요불 있어요. 요불 어퍼 다시 뒤로 빠지고 그 다음에 이지.
또 어퍼, 도망가고. 자, 레이지 드라이브, 아, 안 돼, 했어요. 너무 좋은데요, 납득장인.
지금 보시면 요거 지금 실내건까지 막고 있고 이러면 또 이지 걸 수 있거든요.
자, 이거 delay catch 못했어요.
앞장 뒤집고 그 다음에
자, 뭐 근데 마무리가 힘들어요. 요불 때문에. 그렇죠. 오, 카운터.
어 매버 다시 한번
자, 십일. 자, 하지만 먼저 끊어주는 페이스리스.
요부를 더 의식할 수밖에 없는 게 리치가 길어집니다.
네, 오.
와우!
자, 여기서 취선.
그러면 때려주고 리셋을 할까요? 아니면 데미지 중시 패턴!
여기서 패턴.
오!
와, 와, 기다렸어요, 페이스리스. 와, 시작이네요, 지금.
밥에 지금 그리고 지금 요불이 요불이 있어요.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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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와라 와라 와라! 에너지 다 채울 거야.
한 명은 뭐야 하고 있고.
나는 포션 먹을 거야. 포션 먹을 거야.
아이, 와, 자, 맞아, 여기서 후보 레이자츠
계속 오! 이거 이거 끝낼 수 있어요. 콤보 봐야 돼요. 콤보 봐야 돼요. 와, 이거 진짜 마지막에 가장 잘 때렸어요. 와, 지금 한 명은 울부짖었고 한 명은 에너지 포션을 먹고 있었어요.
다는 느낌이거든요.
아, 이거 지금 뚝심의 싸움이에요.
자, 구라해설이 아까 호신주의 다 맞는다 그랬는데,
아! 근데 이거 그동안 어 근데 콤보 미스했어요.
자, 남은 시간 오 초.
와, 이거 강제이지? 강제이지?
자, 가야 돼요. 근데 전진 가야 돼요.
다시 한번 강제이지?
아, 늦었어요.
마지막!
약간 늦었어요. 약간 고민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하지만 소모하고 이겼다라는 거는 유리, 불리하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방금 용역사 살짝 안 나가긴 했는데 근데 어쨌든 벽에 몰아서 게임을 끝내고 싶은 쪽으로 와.
자, 다음에요.
그러면서 parry까지 벽에 몰면 이길 수 있죠.
받아, 와, 다 맞았어요. 퍼펙트.
거든요. 다시 한번 쌍장. 왜냐면 시저스가 들어가면 하칼이나 악마바를 막기가 어려워져요.
네. 오, 퀴카 피하는 거 때려야 되는데 못 때려요 지금 JeonDDing.
이거 이러면 자리 바꾸면서 가위바위보 할 수 있거든요. 자리 바꾸면서 가위바위보 할 수 있거든요.
자, 심리적 후보.
가면서 가위바위보!
파! 정답!
모를 것 같긴 한 게 그 하이킥.
와, 퀴카 너무 좋은데요, CBM.
와! 이거 정확히 노렸고요. 이거 이번에 벽으로 보낼지 자리를 바꿀지.
자, 심리적 후보.
이번에 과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정답!
와, 그러면서 시저스까지 나오고.
썬더. 자, 오!
어, 근데 지금 와!
와, 피했어요! 자, 여기 원점하고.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하지만, 하지만.
우와! 다시 한번.
지금 안 됐지만, 그래도 웨더퍼 마무리. 자, 중단.
주도권 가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여기서.
이건 delay catch가 아, 있었고요.
그렇죠. 근데 one one 하다가 바벨을 좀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one 외롭고
야, 원래 저거 하단 맞추고 기상 왼손을 피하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지금 보신 것처럼 왜 주도권 얘기를 드렸냐면요. one one 그리고 여기서 나만 공격할 거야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중단. 자, 이제 한다락.
한번 참을 수 있으면 참아 봐 이런 느낌인데 지금 페리 선수가 계속 막을 수는 없어요.
질풍. 여기서 끊, 끊을 수 있나요?
인거 다시 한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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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끊을 수 있나요, 페이스리스? 예, 참아야 돼요. 근데 페이스리스 선수는 참아야 되는데, 아, 공격의 주도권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죠. 질풍 다시 한번
질풍 허쳤고 중단.
슬슬 중단을 써줘야 돼요. 중단 다시 한번 바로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파, 파벨. 오. 자, 질풍 이거 질풍 받아내려고 하울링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준비한 전략 같아요.
와, 이런 식으로. 근데 CBM 선수 이것도 생각했다. 시프트도 saving으로 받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와
안 돼요. 지금 약간 너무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러면 벽이고 기를 쓸지 안 쓸지가 중요하거든요. 기를 쓸지 기를 쓸지 안 쓸지.
자, 기약이 왔어요. 왔어요.
아하!
왔어요. 이 점이죠.
그리고 찍어놓고 이시거든요.
중단.
찍어놓고 다시 뒤로 빠지고 아!
아야, 아까 구라 해설이 말씀드린 거죠.
이거 끝났어요. 이러면서 기까지 채우면서 오히려 상황이 더 좋았는데 자, 근데 결국 이 상황에서 결국 뒤를 콤보 벽 돌리고 벽 돌리고 콤보 애매해요.
원투 이후에 자, 자, 카운터 이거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CBM.
콤보 애매해요. 콤보 애매해요.
와, 뽕대 됐고.
오, 잠깐만요. 이러면 또 몰라요. 아, 앉았어요.
아, 샤크네츠 게임이 터져요 이러면.
앉았어요. 이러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콤보 그 다음에 콤보가 중요해요. 그 다음 콤보가 중요해요.
샤크네츠 이후에 아, 기가 기가 나왔네.
달려가야죠. 달려가야죠. 이제 한번 아, 비상 비상 비상.
기가 여기도 나옵니다.
오, 그렇죠.
썬더 이펙트 중단.
나중에 이게 중단으로 바뀌고 아하!
와, 와 여기 실수. 그거를 놓치지 않는 CBM.
이거 엄청난 이거 엄청난 실수예요. 엄청난 실수. 이러면 나중에 의심되거든요.
오, 마지막 웨어포 마무리 이 대 이까지 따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흔들기 위해서거든요. 다시 한번 어 점프.
자, 여기서 이드. 자, 오우. 오, 오, 켈투가 들려요.
오, 이거 지금 흔들리거든요. 흔들리거든요.
자, 웨커키 하단.
이거 근데 이겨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재미 보고 지금 난리 납니다.
자, 레드를 하나요?
어? 다시 한번. 오!
오, 웨어포 마무리.
수 있겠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야, 용성은 견제하고 바벨은 막아주고.
그렇죠.
선택 좋습니다. 웨커키 카운터.
와, 이러면 외과 선수 전략적인 픽이 맞지만 운영을 다시 간단하게 바꿔야 되거든요.
콤보 너무 좋은데요, 켈투.
때려주고 자세.
자, 하단에서.
지금 보시면 켈투 선수가 무리 거의 안 해요.
자, 다시 하단.
일 세트 치고 다시 한번 눕고 어, 찍고 오!
그리고 누워주고. 자, 기환 약해요, 약해요. 번째 효과 됐어요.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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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콤보 어려워요.
자, 레드를 레드를 쓰나요, 레드.
다시 한번 강제이지.
자, 여기 확정이죠, 확정이죠.
아, 이러면 확장이에요. 콤보 어려워요. 콤보
마무리 시켜주는 외과. 이후에 자세.
다시 빠지고.
오, 먼저 때려주는 외과.
와, 와 온체인 타이밍 진짜 매직처럼 들어가거든요. 원.
그리고 생각보다 후속대 쓰기 힘들어요.
그렇죠. 뒤로 빠지고 원챔 원업.
원투 끊었고. 와, 이거 마지막에 레이지 아츠 의식해가지고.
우와. 아,
와, 이건 뭔가요?
근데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 하지만 하지만
아, 제발 하지마 무한맨. 이럴 거면 이럴 거면 그냥 기가 싸고 벽에 갔어야 돼요.
그렇죠. 왜냐면 이 맵 이거는 선택이 어쩔 수 없는 게 맵을 랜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바꾸면 용서?
아니 이렇게 접고. 아, 오, 와, 기상기 치렀고 레드.
아, 어, 길게 놓쳤어요. 레닥 주고 이거 용성으로 이지 걸 수도 있고요.
자, 질체로 오나요? 물로 오나요?
아!
확률이 좀 더 높긴 하거든요.
다시 다시 잡고. 근데 결국 질체랑 양단파.
오, 와, 와, 아니 잠깐만요.
어! 황제 아, 지금 보셨나요?
악청구는 왜 쓰죠? 잠깐만, 마지막, 마지막 아웃 칠체, 칠체, 칠세 번 공사가.
천천히 한 대, 한 대. 잠깐만요. 질체 세 번, 네 번. 한 대. 지금 남았거든요. 한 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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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역전해요.
어! 아!
외과.
지금 외과 선수 다시 빠지고.
할 수 있나요?
어, 천천히 가요.
할 수 있나요?
천천히. 천천히. 하단밖에 어렵거든요.
오, 중단.
하단밖에 어렵거든요.
번째, 번째, 하단.
하단. 잠깐만.
뭐야?
오!
자, 그래서 공차가.
뒤로 빠지고. 다시. 아!
와, 똑같이 했어요.
그냥 지금 이거예요. 허우시 느낌이에요. 사실 막히면 끝나거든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유리하게 가져가는 켈투.
와. 뒤로 빠지고. 제가 봤을 때
와, 이거 결정전인데요.
날려주고. 근데 설마 이번에도 이번에도 가능할까요?
야, 이번에도 똑같이 가야 돼요.
이번 아 이거는
아, 똑같이 가야 돼요. 진짜 아, 막죠 이제.
이거 아 해야죠.
이제 와서 샤워한다고. 아, 했으면 끝까지 포를 가.
아 이건 해야죠 샤워. 아!
아,
아!
아!
다시 한번 무한배.
이거 제가 봤을 때 신고해야 됩니다. 이 정도면.
이거 이거 왜 카드도 벌 받은 거예요?
이러면 이 정도면 이메일 머레이에요. 이메일 하나당.
아니 아니 처음부터 샤워를 했어라 그냥.
맵 고른 수준이에요. 제가 봤을 때 맵 고른 수준.
오!
이거거든요. 와.
자, 공항 잡아봤지만 콤보도 못 났어요.
뒤로 빠지고 용성.
발차기.
이제 이지 걸 수 있거든요. 이제 이지 걸 수 있거든요. 이제.
근데 반대로 레이도 억지 부릴 수 있거든요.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이지. 다시 한번 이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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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억지 억지 이란다 이란다 이란다.
다시 한번. 아!
자, 와, delay 캐치 완벽해요.
막았어요. 와, 이거 진짜 천천히. 이 선수 그녀 이게 어차피 보면 자기 자견포가 와!
와, 카운터. 자, 여기서 와, 세게 못 때렸어요.
잠깐만요. 어! 강제이지, 강제이지. 아, 어, 어, 잠깐만요.
자, 오, 오, 잠깐 이거 뭐야?
나도 누워, 너만 누워, 나도 누워, 나도 누워.
이거 뭐야? 와, 다시 한번 레이드.
아, 이런, 아, 엄청난 실수, 엄청난 실수.
오, 오, 와, 이강대 마무리.
어, 레드 안 썼어요.
우와, 강심장.
그렇죠. 용성 강제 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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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뒤로 자도 오, 잠깐만요.
아, 오메가 강제 심리전.
아, 그러니까 지금 외과 선수는 외과 선수는 이거예요. 나 만약에 지면 지면 되지 이런 상황 상황인 게 방금 호미가 막히죠? 이 라운드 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억지 심리전 걸어야 돼요.
그렇죠. 엇가야 되거든요.
자, 오, 오, 와, 더블링, 더블링.
엇가야 되거든요. 엇가야 되거든요. 아! 다시 한번 이번에 아!
자, 와, 이게 지금 바닥 표정이 있기 때문에 받았어요.
와, 역가드 뒤로 빠지고요. 그렇죠. 다시 뒤로 빠지고 와라 와라 용성 현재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들려주고 이거 좀 크거든요.
용성. 자, 흘려주고. 자, 흘려주고.
이거 크거든요. 다시 한번 강제이지 강제이지 일어나 일어나.
자, 냅두고 심리전. 흔들, 흔들.
어, 다시 한번 오 용성으로 견제하나요?
오, 하단.
다시 한번 다시 찍고 이득 어 긁어요.
원투, 이후에 공창가. 하단.
거의 다 아직 몰라요.
자, 어, 마지막, 마지막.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예, 심리전 한번 걸어야 돼요.
역가드 역가드 일어나고 아
와, 레이오록의 강점 누워있는 상태에서 기술이 나갑니다.
다시 보살몬 질풍군가 아직 불은 가지고 있습니다.
잘 때렸어요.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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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다시 불 붙이고 근데 아직 불 있어요.
자, 여기서 쿨 드라이브 이라 이후에
불 있어요.
짜다락
와 근데 이 오늘 나름 많이 씁니다.
자, 막았고 여기는 여기는 레이지 드라이브
그래픽 포인트 다시 한번 불 붙일 수 있어요. 불 붙이고 다시 한번 로아이 왼어퍼 뒤로 빠지고 다시 한번 이 등 일라 와 또
뭐 짬발 이등 가져가고 이라. 와, 로아이 막았어요. 아까 이게 실패했고 지금은 통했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끝낼 수 있나요?
아, 이거 뭐냐?
아 이러면 띄우고 칠, 삼, 삼 그러면서
삼, 삼 너무 많이 달라요. 자, 취소를 했지만 먼저 끊어준 ULSAN 드라이브 적중률이 상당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적중됐고 끝나진 않아요.
레이지 드라이브 있거든요. 레이지 드라이브. 어 잠깐만요. 보살모 날려주고 찍고 동주 살짝 남아요.
마무리 준다! 앞서가는 건 울산입니다. 자, 인광 오,
와 확실히 인각으로 오늘 좀 많이 써주면서 정, 오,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 어
오, 자, 이러면은 울산의 턴이죠.
잠시만요. 이러면 호살모 날려주고 찍고 동주 살짝
밝기 이후에 찍기. 자, 마무리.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 질풍.
질풍 좋아요.
하이킥이랑 결국 dispel 그리고 뒷무릎 이런 싸움이거든요.
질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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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풍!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계속 쓰고 있어요. 질풍 네 번.
그가 갑니다. 자, 하지만 오비트 드라이스로 끊어줬고,
근데 불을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Cross grave 가요.
자, 여기서 하단 하단 카운터 나는 게 가장 좋아 보이거든요.
하단 그리고 레드 있어요 또.
자, 또 맞았어요.
아 이거 또 맞췄어요.
또 맞았어요.
찍고 오리발 Cross grave 또 불 붙일 수 있어요.
자, 찍고 심리전.
불 붙이고 dispel 다시 한번.
자, 레드.
지금 불을 한 대도 안 맞고 있어요.
자, 심리전, 심리전. 중단. 와, 막았어요.
와 근데 이러면 스톰메이시
스매시 중단. 마무리 자 이러면 와, 위험했어요. 지금 Mulgold 진군 이후에 자, 레드.
이거 진짜 여기서 다 오! 불 붙여야죠. 그 다음에 와!
와, 뒷무릎.
못 눌렀어요. 이타 레드 있죠. 레드 있죠. 로하이.
자, 로아이. 자, 여기서 스매시 마무리.
와 이번에 짬발인가요? 우종. 근데 벽이에요.
자, dispel 매치 좋았어요.
근데 벽이에요. 벽이에요.
Mulgold 존.
그렇죠. 다시 one, one.
오, 다시 블레이브였는데 dispel.
어 이거 조심해야 돼요. Dispel 맞으면 난리 나요.
웨더퍼, 웨더퍼.
가만히 있어라. 어?
원투, 원투, 원투.
다시 번. Cross grave 맞으면 게임 끝나요. Cross grave 맞으면 게임 끝나요.
월.
천천히. 오, 어.
이라 어떻게 맞추나요? 와, 안 잡고.
아, 다시 불 붙이겠죠. 이러면 일어나.
와!
와, 정말 두 번.
이라 하지마 어쩌고 콤보 어려워요.
다시 빠지고 다시 어렵고 아직도 벽이에요. 아직도 벽이에요.
자, 스매시.
아, 이러면 스톰메이시 다시 한번 레드.
아, 디스펠. 자, 레드 또 맞출 수 있나요?
이 인비디어 레드 되나요?
레드 되나요? 되나요?
레드 되나요? 레드 되나요?
레드 되나요?
레드 되나요?
잡아! 아, 타임아웃!
와, 이거 이거 ULSAN 선수가
이렇게 유명한데요?
네, 여기에서 여기에서 중요해요. 끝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 역전이 되나요, 혹시?
쉽지 않아요. 아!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러면 좀 몰라요. 왜냐면 불 또 붙일 수 있거든요. 불 또 붙일 수 있어요.
이라로 때리겠죠. 이라.
이러면 Cross grave 맞으면 게임 끝나요, 이제.
서퍼 일 타 크로스 그레이브 막았고 호민기 오하이 이후에 서퍼 이거는 늦었네요.
일 차. 로하이. 이거 커피 맞으면 안 돼요. 와! 어, 이거 어, 다시 뒷무릎, 뒷무릎.
오! 자, 여기서 ULSAN 지, 지키나요?
잠깐만. 띄우는 쪽이 이겨요.
가나요?
서로 킬각 볼 수 있어요.
와!
One two two.
이라 피고 호민기.
와. 또 다시 한번 one jab.
자,
벽에 몰리지 않기 위해서 one jab을 한 번씩 눌러준 거거든요.
자, 호민기. 자, 안 죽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ULSAN 선수 뒷무릎을 계속 리스펙합니다.
스매시.
스톤베이시.
오! 자, 건졌어요.
그러면 서로 에너지 비슷하게 맞춰주고 호살문 달려갑니다.
벽으로 못 몰고 있는 거 ULSAN.
잠깐.
취설 이후에 뒷무릎 하다 쓸 생각이 없는 Mulgold.
다시 한번. 벽에 몰리마!
이라!
나쁘지 않은 게 딜캐 부분이니까 디돈 상태에서 게임.
네.
어!
자, 이라!
잠깐만요. 이러면 얘기가 다르거든요. 일라 맞으면 얘기가 다르거든요.
이등 dispel dispel.
Dispel, dispel. 아, 매직 걸렸어요.
그의 마무리 시작됩니다.
매직. 이러면 날려주고 더블 리. 와, 인비디아 때렸고요.
와, 완벽한 콤보.
하지만 살짝 한 대, 한 대.
자, 여기서 빠져나옵니다.
설마 한 대에서 돌고?
뒤 누르고, 자, 상고 이후에 와, 강하게 걸고,
어? 잠깐만요. 다시 날려주고, 어? 주전으로 때려주고 레드 불 붙여야죠.
자, 이앞대 와, 이라로 때려버렸어요.
와, 아니 요 다시 한번 인비디어 그리고 육세메어까지 나오고 있고 이거 dispel 맞으면 난리 납니다.
추가타 하단 이라. 아, 약해요. 근데
Dispel 맞으면 끝날 수도 있어요.
자, 크로스 그레이브
와, 이거 끝났죠. 이러면 이러면 끝났어요.
마무리 Mulgold
불 붙일 수 있죠. 다시 한번 더블리 가면서 우선 상황 상황 중치 Dispel dispel magic.
더블 무릎 뒷무릎 이후에 자, 여기서
아, 다시 한번 구르고 설마 설마 여기서 다시 한번 dispel magic magic.
Dispel, dispel, 매직! 더 단단하게 해야 돼요. 아, 이라!
아, 그러니까 Mulgold 선수는 지금 이 Mulgold 선수는 지금 계속 몰아붙이고요.
이라! 잠깐만요!
계속 다시 한번 그라비 다시 dispel dispel 공간이에요.
자,
Dispel magic 공간. 매직.
오, 아, 이라!
와, 이러면 이러면 와 때려주고
게임 터져요! 하이킥 이후에 이건 에이지 소모해야 될 것 같거든요.
외과 선수
안 되네요.
지금 뜰 것 같은데 다시 풀고 아직 집중력은 흐트러지지 않아요.
조.
자키도 잘 풀고 있고요.
자, dispel.
레드 아직 끝나요.
근데 아, 안 받았어요.
아!
하지만 스토메시가 헛치면서 마무리합니다.
왜냐면 왜냐면 그렇죠. 다시 한번 이앞에 그렇죠.
마지막에 와서
서퍼 이상 일라 김무릎 레드 있죠.
이라 힘으로 원째 끊어주고 상단.
이거 레드 있죠. 다시 한번 원투 와
와, 와, 여기서 스매시 먼저 터지면서 따라갑니다.
근데 Mulgold 잘 막았어요.
파워크래시 잘 막았어요. 왼자 풀어주고 Dispel.
아 이거 룩셈해요. 천천히 굳히고 있어요. 천천히.
Dispel 마지막 게임 끝나요.
그렇죠. 이제 dispel 맞으면 끝납니다. Dispel 맞으면 끝나요.
아니요, 그래 그걸 알기에 중단 던지는 Mulgold.
그렇죠. 이거 인스펙 할 수밖에 없는 이타를 이제 인정해야 됩니다.
출가 중단 마무리 one low 막았고 마지막 이지.
다음 상황 아케디아 돌아갔죠.
아우, 아, 잠깐만요.
와!
왜 잡기죠? 왜 잡기죠?
와 이것도 막았어요.
하지만 기상킥 때려주면서 Mulgold 선수가 그랜드 파이널로 갑니다.
다시 한번 one one 거치면 또 더퍼로 장전돼 있거든요. 짜파
아, 그, 클린거리 아니었고, 어이, 때렸어요, 때렸어요.
잠깐만요. 오!
하지만 메스타스 이엑스 십육 번.
와! 이런 부분들이 레이우롱이 쉽지 않아요. 고키한테 결국 점프를 끝내기 쉽지 않거든요. 레이우롱이.
그렇습니다.
이번에 놔주나요? 다시 놔주고 킥.
놔주고 자크니츠 delay catch 완벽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근데 기구 좀 있으면 뭐예요? 세이빙 그리고 결국에 고키의 캐릭터를 이기려면 공격을 받아줘야 이길 수 있어요.
자, 세이빙. 와, 왼쪽 오른발 걸렸고.
와! 다시 한번 이타 이번에 안 지르겠죠?
자, 중단 마무리 시켜주는 켈투. 잘라가 이 등 하단.
때려주고 기상킥 강제 찍고 다시 이등.
기득 확정타 중단 이 등 가져가고.
아 점프 게트.
와, 점프 뛰었고.
아 못 앉았어요.
아, 무너졌어요.
다시 한번 이타. 이거 끝날 수 있는 상황인데 용성 다시 아 물고요.
자, 용성 가나요? 용성! 잡게 몰아주고요.
아!
와!
와 이거는 근데 사실 Mulgold 선수도 대단했고 켈투 선수도 대단했던 게 둘 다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이 놓치지 않은 게 허친 것도 잘 때렸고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다시 뒤로 빠집니다. 와 이걸 막았어요.
자, 자, 막았고.
Low blow 샤이니 확실히 근데
자, 로우 블로우. 자, 자, 이제 격을 못 풀어요. 원잽으로 끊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Mulgold.
와 그러다 보니까 더 민간발도 더 자신감 있게 쓰고요.
로우 블로우.
다시 한번 왼어퍼
아, 기사오퍼 그냥 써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유가 없어요. 그냥 씁니다.
근데 이제 이러면 끝나질 않는데 그 다음 상황에서 또 와우 이거 안 끝날 것 같거든요.
와, 잠깐만요.
와 끝나네요.
아, 끝나요. 이렇게 해서 Mulgold 선수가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프랑켄 리세
리셋 격하네요.
컷! 벽 왔어요.
이러면 그 다음에 심리거든요. 심리거든요.
오, 여기까지 막았어요. 막았어요.
두개 파살 이렇게 좋고요.
기상킥 확정.
다시 한번 어?
오, 자, 카운터.
아까랑 내용이 달라져요. 다시 한번 날려주고 용서 한번.
자, 심리전 용성. 와, 앉았어요.
와, 이거 집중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찍고
자, 하지만 와, 호민기 마무리.
우종 다시 뒤로 빠지고 이거 백, 백점프 장풍을 계속 쓸 거거든요.
자, 우종.
참고 계속 써요.
저 잠깐만요.
계속 참고 참고 아 계속 왜 세이빙?
제가 안 가는데요. Mulgold 안 가는데요. 안 가요. 와, 캔슬이 안 됐지만 이거 약해요, 약해요.
와 그렇죠. 이제 기모였고 또 한 번 상황이 오거든요. 이 상황에서
자, 오는 오는데 와, 어퍼, 와, 절묘한 타이밍.
와 근데 이거는 왜냐면 켈투 선수의 지금의 용기는 대단했던 게 그리고 뒤로 빠지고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 와 이거 낚시당이 통했습니다.
와, 낚았어요, 드디어.
이러면서 saving 콤보 그러면서 근데 결정적일 때 saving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saving.
자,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안 가죠.
그렇죠. 그러면서 나오 백 점프 참공 나올 수도 있고요. 뒤로 빠집니다. 왼어퍼 용검. 이거 지금 용성도 쓰지 말라는 거예요.
용건 이후에 오!
다시 한번 배신 이타.
자, 이타 상당히 남지 않았고 오!
다시 한번 용성 쓸까요? 이타 강제이지?
중단.
잠시만. 아 지금 에너지 받는 이게 결정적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콩차손.
이지 걸 거거든요. 이지 걸 거거든요.
자, 와, 호민기 먼저 내려주는 켈투.
와. 어, 근데 이것도 공격하는 게 아니라 누울 수, 아, 앉는 거 보세요.
자, 이렇게 앉아야 돼요, 앉아야 돼요.
그렇죠. 아까처럼 다르죠. 짠손 하단. 다시 한번.
오!
이거 일부러 넣었어요. 이러면 승격 들어가고 이거 다시 한번 일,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키 하나 쓰고, 자, 아!
이러면 일수천여!
완벽한 킬각을 쏴버렸어요.
이거 킬각이에요!
킬각이 완벽하게 떴습니다.
이거는 그동안의 Mulgold 선수의 연습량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뭐야? 뭐나? 와, 근데 이게 큰 것 같아요.
자, 카폰. 아!
와!
잠깐만요.
이러면 이러면 벽까지 가면 끝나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이런 평가해줘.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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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건 돌리고. 와, 이러면 끝났죠.
넘버 원 더블. 자, 이제 뜨지도 않았어요.
와, 이상한 상황들 속에서 켈투 선수 이제 점프가 중요하거든요.
네, 중단.
이제 점프가 중요해요.
오!
오, 다시 한번 잡기.
중 잡기 풀어주고 양잡이었어요.
점프 나올 수 있고 점프.
잡아 주입 막았고.
다시 한번.
자!
우와, 이거 끝났어요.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요.
켈투.
정신 차립니다, 켈투가.
그렇죠. 이러면 다시 한번.
자, 뒷강발 한 번 더요.
와, 이거 또 썼어요.
아!
와, 이러면 의심하면 안 돼요.
의심했어요.
의심, 그를 시험하면 안 돼요.
오! 하지만 한 번 더 또 하나요?
다시 한번. 이거 밑강발 또 쓸 수 있을까요? 이제 쉽지 않을 거죠. 밑강발 막히면 끝나요.
한 번 또 하나요? 와!
아, 이거 시험하면 안 돼요. 그를 시험하면 안 돼요.
켈투가 눈을 뜹니다. 자, 여기서 소강상태.
그렇죠. 다시 한번 천방 구석 가면 위험해요. 구석 가면 위험해요. 구석 가면 다시 한번.
자, 와, 상태 한 번 썼어요.
그렇죠. 와, 베스트인데 다시 한번 우종.
아, 또 썼어요, 켈투. 자, 마지막에 강제 심리죠.
다시 한번. 어!
오!
다시 랑아 어디 가요?
오, 어디 가나요?
어디 가?
어디 가나요?
하면 역심리를 할 수 있어요.
자, 토너먼트 포인트예요.
맞습니다. 와, 이거 마지막에 실수 없고
자, 물골드가 우승을 향해 갑니다.
이러면 콤보 다음에 또 심리 걸 수 있죠. 콤보 다음에 강제이지.
샤그네이션, 샤그네이션, 위중과 이후의 요건.
이번엔 뭔가요? 다시 한번 이지 버틸 수 있나요?
자, 기상 오빠.
이러면 끝난 것 같거든요. 끝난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스타컵 파이터 스피릿 이공삼 철권 칠 우승자는 Mulgold.
물, 걸, 네! 와, 근데 어쨌든 Mulgold 선수가 고기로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고.